LA에서 미국 내 바이어들을 위한 한국산 농식품 수출 상담회가 열렸습니다. 김치와 김 등 기존 농식품 외에 간편식과 슬로푸드를 내세운 변화가 눈에 띄었는데요. 하지만 미국 바이어들에게 한국 식품을 알려 시장 진출을 확대하겠다는 취지로 봤을 때는 여전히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김지은 기자가 행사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2018 K푸드 페어. 한국농림축산식품부와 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주최한 이번 행사에는 한국 수출업체 40개 회사와 미주 지역 11개국 바이어 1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올해는 한식하면 떠오르는 건강식품들과 미국인들의 취향에 따라 간편하게 한식을 즐길 수 있는 가정 간편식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네, 아무래도 지금 한국에서도 이게 많이 뜨고 있고 한국 뭐 편의점 가면 일회용 뭐 식품 문화가 많이 발달돼 있잖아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뭐 한인 위주가 좀 많고 외국인도 물론 많지만 그래서 뭐 좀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한국 농수산식품 중 신선 농산물의 대미 수출액은 올해 7월 말 기준 1억 달러. 지난 10년간 연평균 10% 정도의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김치와 김, 인삼 등 기존 효자 품목들을 중심으로 주류 시장과 타인종 시장 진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농식품부와 AT센터 등 유관기관들도 한국 업체들을 대상으로 미국 현지 식품법 규정과 통관 절차 교육 등을 지원하며 어느 정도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한 길은 닦아놓았다는 평가입니다.
대한민국 농식품의 수출량은 한 해 한 68억 불 정도 됩니다. 그중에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한 11% 정도 되고요.
하지만 한국 식품의 미국 시장 진출 확대를 위해서 이제부터는 새로운 전략이 필요한 시기. 이번 행사의 취지에 맞는 실질적인 마케팅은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이번에 참가한 수출업체는 대부분 미국 내 주류 시장이 아닌 한인 시장을 겨냥하고 있었습니다. 미국 진출을 원한다고 하지만 영어로 된 상품 샘플 하나 없는 곳도 많습니다.
We maybe change the labeling and to fit the American needs, American knowledge and value, so American can accept the product.
홀푸드마켓 등 주류 시장에서 한국 식품들을 흔히 볼 수 있을 정도로 K푸드에 대한 구매력이 늘어난 상황에서 이에 맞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분석입니다. 한국 농수산식품의 대미 수출액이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고 있지만 수출업체들의 보다 적극적인 상품 현지화 노력이 없는 한 주류 시장의 벽을 넘기엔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KBS 뉴스 김지인입니다.